아홉 시까지 꼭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우리 지금부터 미니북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치아왕자가 칫솔공주와 약속을 하고 여행을 떠났어요. 무엇을 타고 여행을 떠났나요? 첫 번째로 부릉부릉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떠났어요. 이 뒤에 양면 테이프가 붙여져 있으니까 쉽게 떼어서 이렇게 첫 장에 붙여주면 돼요. 부릉부릉 자동차를 타고 치아왕자가 출발했어요. 그 다음에 칫솔공주에게 돌아가려고 했는데 자동차가 고장이 났죠. 그래서 그 다음 탄 것은 어떤 것일까요? 바로 자전거예요. 자전거를 발견한 치아왕자는 걷는 것보다 빠른 자전거를 타고 열심히 달렸어요. 열심히 달리다 보니까 버스 정류장이 보였죠? 버스도 양념 테이프를 떼서 이렇게 붙여줘요. 치아왕자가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버스로 갈아탔어요. 버스를 타고 신나게 가고 있는데 반대로 가는 버스를 탔죠? 아저씨 얼른 내려주세요. 급하게 내렸어요. 어떡하죠? 고민을 하던 왕자는 공주님에게 전화를 했고 기차역을 발견했어요. 기차는 이렇게 기니까 양면 테이프가 두 개 붙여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떼어서 꼭꼭 눌러서 붙여줘요. 우리 치아왕자가 기차를 타야 하는데 이렇게 탈 수 있었을까요? 못 탔을까요? 기억나나요? 맞아요. 기차가 출발해버려서 못 탔어요. 그러면 이제 탈 것이 세 가지가 남았는데 어떤 걸 생각해냈죠? 비행기와 배를 생각해냈죠. 비행기를 먼저 붙여볼게요. 비행기를 붙이고 뒤로 넘겨서 배도 붙여볼게요. 배하고 비행기를 생각해내서 너무 좋았는데 하필 날씨가 우르르 쾅쾅 휘잉 휘잉 배하고 배, 비행기랑 배도 못 탔죠. 그래서 거의 울고 있던 그런 왕자에게 친구가 찾아왔죠.
그 친구는 바로 우주비행사 친구. 로켓을 타고 달나라 여행을 간대요. 우리 왕자님을 태우고 로켓을 타고 슝! 이렇게 공주님과 왕자님이 만날 수 있었어요. 우리 왕자님과 공주님을 태워주면서 우리 미니북 놀이 함께 해보아요. 안녕!